어딘가요?
여기요, 맥도날드요.
네, 햄버거 먹으러 왔나요?
네.
네, 오늘 무, 무슨 날이죠?
오늘 어린이날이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
네.
후날두 햄버거 어떤 거 시키셨어요?
햄버거요?
네.
치즈버거요.
치즈버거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즈버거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고 재밌게 해주세요.
네.
짜잔. 우리 오늘 회식이다, 회식.
와.
햄버거 봐봐. 우리 지금 다섯 개 나왔지?
네.
지우 불고기 버거.
엄마 이거 뜯어? 어떻게 뜯어?
아니, 엄마가 잠깐만. 도와줄게.
음. 꽤 맛있다.
아, 아, 엄마, 나 이거 먹을래.
엄청 맛있다.
좋아요?
네.
이거 한번 혓바닥으로 네,
응.
케첩을 해줘야 되겠네.
손으로 하였는데. 음,
어, 뭐야? 어. 이거 이렇게 먹어?
맛은 있는데 셔.
기다려야지.
응. 이거 먹어요.
케첩도 한꺼번에 많이 가지고.
응. 나도 보여주게 해줘.
어, 네네네.
전에 나오고 싶었는데.
아, 목 따가워.
와.
딱 같이 먹어.
엄마, 나 이거 먹어, 먹어서, 어, 먹,
어. 거기 왜 또 먹었어, 이제야. 따가워. 원래 그런 거야.
너무 따갑.
응?
엄마, 그게 뭐야?
고기 먹어. 이제 들고 먹어.
후날두 어떤 맛이에요?
네, 토마토 케첩이 약간 새콤하고 뭐 치즈랑 고기 빵에 섞여져 엄청 맛있어요, 그냥.
엄마, 이거.
포테이토를 케첩에 찍어서 햄버거에 넣어서 먹는 거네요.
네.
후날두 카메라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네.
<laughs> 와우, 부족한 거 아니에요? 다 먹었어요?
괜찮아요. 응.
세 시간 잔 거야?
맛있어. 낮잠 자기 좋아서 어린이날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해.
빵도 되게 쫄깃쫄깃하네.
응. 엄마,
응.
오빠 이제 뭐야?
아빠 햄버거 추가 배급. <laughs>
그래?
한우가 너무 맛있나 봐, 햄버거.
응.
맛있어.
그치. 오- 완전 오랜만에 먹었지.
아, 잘 먹어.
배불러? 응? 현우도 먹방인가요? 먹방이에요?
네,
아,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진짜 진짜 잘 먹는다. 얘 한 번도 안 도와줬거든?
음, 현우도 햄버거 잘 먹네요. 많이 먹어요.
훌륭하다, 좋아.
응? 그렇죠.
응, 후르츠와 지금 햄버거 난리가 나가지고.
어? 그렇죠. 햄버거도 먹어요, 원래?
어, 맞아, 맞아.
어?
싫어하는데 이렇게 먹어봐.
아, 그래요? 원래 잘 안 먹었잖아요, 햄버거. 그죠? 가족들끼리 같이 먹으니까 맛있죠?
네.
와, 다 먹네.
또 배고팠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